뭐냐? 십인승 공룡 taming하러 가죠. 이름을 모르겠어요. 관심이 없던 공룡이라요. 이뽀양이 아르제는 색칠 공부했어요. 바로 고자질. 육식 없지. 얘를 영 번에 두고, 이게 공격은 안 하는 애인데 사람을 되게 밀치죠. 이 버튼 쭉 빠졌다가 레벨 사십이라 얼마 걸리진 않을 거예요. Taming 요거 올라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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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너 먹을 거 주려고 그랬어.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네 뱃속 채워주려고 그랬어 임마. 차도남님 어서 오세요. 아저씨 없어도 잘 먹고 살아요. 뭐 이러는 것 같아요 얜. 멍청한 놈. 이거 언제 해요? <laughs> 하다 때려칠까? 돈데크마님도 hi. 보시면 아시겠다시피 얘 밀치죠. 데미지는 안 들어가고. 내가 죽여줄게. 너 누가 내 식구가 될 애한테 데미지를 입히래. 와, 진짜 저 속도로 저 언제 taming하고 있냐? 우연히 발견한 거긴 하지만 쭈랩이라서 taming하려고 했는데 내가 밀치던지 말던지 무시하고 가지고 우선 고기를 강제로 넣어봐. 고기랜다 얘. 속도 보소? 미치겠네? 이게 또 한 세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서버가 taming이 한 두 배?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이 배율? 환장하시겠네. 꺼져 돼지. 아, 목말라 목말라. 휘양초님 hi. 얘가 맞으면은 데미지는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날아가요. 이 날아가는 방향이 절벽이면은 밀라는 거죠. 낙댐으로 죽죠. 야, 어그로가 풀려야 되나? 와, 이 속도로 언제 먹이고 있어. 오케이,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아이씨. 레모님도 hi. 미치겠네. 레벨 사짜리 할까? 사십은 너무 무린가? 왜 이 버튼 안 떠? 너무 오래 걸려. 젠장, 포기다. 넌 포기다, 내가, 이씨. 팔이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주변에 육식 없고 저 뒤에 있는 건 둘리 엄마겠죠? 하고 우리 휴기님 휴가 나오셨는데 타이탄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Taming 얼마 들어갔니? 아까보단 낫네. 역시 아까보단 나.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밀치지 마. 야, 아르젠 빡치면 너 죽는다. 역시 저 뒤엔 둘리 엄마. 타이탄이 쟤보다 훨씬 크죠? 야, 이거 언제 하고 있어. 나 환장. 이거 누구 똥이니? 니 똥이니? 아르젠아? 아르젠 기다려. 내가 저 어그로 끌고 올게. 크게 돌아서 지나가는 척 유턴을 하면서. 아이씨. 아, 등치는 이따구로 큰 게 열매 하나 먹고 이렇게 오래 버텨? 이 조그만 나도 이렇게 배가 고파오는데? 아우씨! 야, 고기 먹어. 아이, 잠깐만, 열매 먹지 말고. 내 열매. 아, 내 고기. 아, 나 이 taming 하고 싶은데. 얘 공룡 이름이요? 글쎄요, 얘 이름 뭐예요? Not hungry. 어, 얘 이름은, 어, 가만히 좀 있을래? 다이, 딥, 아이씨, 너 가만 안 있어? 디플로, 디플로도쿠스. 디플로도쿠스, 맞나? 아우, 씨, 배 좀 고파라.
잠깐만 있어봐. 야, 이 속도로 얘를 언제 하고 있어? 야, 이 돼지띠기야. 돼지 같은 놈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또 먹고. 가만히 좀 있어. 고기 먹여주려고 하잖아. 아, 이 열매, 열매, 열매. 됐어. 딴 데서 놀다 오자. 아휴, 이 속도로 언제 해. 아, 이 색칠한 거는 우리 이뽀양. 제가 페인트 만드는 법이랑 쓰는 법 가르쳐줬더니 아주 신나서 공룡 색칠하고 있죠? 피브이피에서 바빠 죽겠는데? 야, 에에에에 데몬. 어우씨, 애가 완전 피떡이 돼버렸네? 어우씨! 아! 아까 초기화, 초기화 이러더니 진짜 초기화 됐네요. 리노님 초기화, 초기화 이러더니 진짜 얘 수치가 초기화가 돼버렸네. 아, 나 미치겠네? 까생에 찔려서 잠이 깼나? 말이 씨가 된다니까요. 아이씨, 저거 한 십 퍼센트까지 올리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가만히 좀 있어봐, 임마. 너 죽는다. 진짜 죽인다, 너. 야, 너 탐나서 하는 거 아니야. 쪼랍이라서 그냥 해보는 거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씨. 아이씨. 어그로 좀 풀고. 오케이, 단순한 놈 벌써 날 잊었어? 아, 나 환장한다. 난쟁이열님도 안녕하세요. 조금 도망가다가. 컴온! 아우씨! 배때기 좀 불러라. 등치 더럽게 커가지고. 소식가. 소식이 생활화됐어. 너 타보고 싶다고.
죽일까 그냥? 저거 안 좋아요. 얘가 탐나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얘를 한번 운전해보고 싶을 뿐이에요. 하, 저 물에 들어가가지고 또 해야 돼? 고기로 바꾸세요. 초식공룡한테 고기 먹여요? 얘 초식인데? 헐, 거참 이것들이 씨. 아, 아파 씨. 됐어. 이상하다. 먹은 게 없는데 왜 배가 차지? 어, 짜증나. 어, 짜증나, 씨. 까생이 누가 줬다고 설치했던 거야? 까생이 다 썼으면은 파쇄를 해버려야지. 사람이 지나간 자리가 깨끗해야지. 지 흔적 저렇게 남기고 간단 말이야, 우리 부족님들. 아이씨. 야, 포기, 포기, 포기. 얘 못해. 이따가 할렘 서버 와가지고 얘 하나 해달라고 해야 되겠다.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으라고. 아니, 까생이한테는 겁나게 피떡대더니만 나한테는 안 죽네. 아, 우리가 어제 털었던 집에서 얘 안장이 좋은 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써볼 겸 taming을 하려고 했는데, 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얘도 프라임 나와? 자, 우리 수진양은 뭐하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가죠. 저거 뭐예요? 어느 거요? 방금 죽은 거요? 여기에도 요런 호수가 있네. 작은 물이. 처음 봤어요. 저거 십 인승짜리 공룡이에요. 십 인승. 운전자까지 열한 명 탈 수 있어요. 그리고 엄청 빠르다고 들었습니다. 레벨 사. 냠냠냠냠냠냠님 안녕하세요. 여기 피해주고.
저기 둘리 엄마 누가 또 이동을 시켰나? 아까 딜로프 때문에 이동했나? 그 위에는 당연히 수진양일 테고, 수진양, 이 기가노토 있고요. 이렇게 타이탄이죠. 이거 휴가 나온 휴기님을 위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휴기님은 지금 아프리카 방을 나갔고, 지금 이게 물에 잠겨 있어가지고 얼마나 큰지가 안 보이는데 감이 안 오는데요. 겁나 커요. 겁나 커요. 저 위에서 뛰어내리, 몇 번 뛰어내리면은 낙댐 엄청나게 먹죠. 피가 어마어마해도 쫙쫙 줄어요. 얘를 야, taming한 얘를 야생에서 기가가 만나면은, 야생 기가가 만나면 기가가 도망가요. 철집을 과자처럼 부수고요. Taming 못함. 이거 taming 할런님 서버에서 하다가 포기했습니다. 할런님이랑 같이 하다가 포기했어요. 이게 뭐 그 기가처럼 그 독화살로 기절을 시키는 애가 아니라 독이 안 먹어요, 얘. 그래가지고 바주카나 뭐 캐논 이런 걸로 머리에 직접적인 타격을 줘야 되는데 못 해먹겠어. 지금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 지금 낑겨서 못 움직이잖아요. 레벨 사짜리 이거 한번 해볼까요? 집에 재료 있나? 얘 taming하는데 우리 일주일치 자원 날리는 거 아니야? 며칠 전에 기가 한 마리 하는데 이틀치 자원 날렸거든요. 얘 하는데 일주일치 자원 날리는 거 아니야 우리? 재료가 없어요. 지금 할런님 서버 가면은 타이탄 안장 채운 거 여덟 마리 있어요. 지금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 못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근데 자원이 없네? 얘 지금 반항도 못해요. 제대로 낑겨가지고. 얘 지금 지대로 낑겼어. 밀사님 hi. 여기다가 캐논 설치하고서 어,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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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래가지고 공격을 못해요. 제가 고개를 한번 움직이면 고개가 여기서부터 우웅 하면서 움직여가지고 캐논으로 못 맞춰 얘.
왜 때리는 거임? 쟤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보려고요. 하고 초코레님 이거 제세 아니에요 하는데 그네요. 초코네요. 나 이거 이뽀양이 색칠했다고 하길래 이뽀양 건지 알고 갖고 왔죠? 때리지 마요. 안 때릴게요. 저거는 taming해도 하루밖에 못 살죠. 아, 이뽀양이랑 초코레님이랑 같이 쓰는 거예요, 이 새는. 저거 taming해도 못 빼잖아요 하는데 저기서 올라오는 길이 있대요. 한라님 말씀으로는. 그 길 따라 올라오면 된다고 하네요. 둥글둥글해서 잡히지가 않고, 어, 여기 비버댐이 두 개나 있는데 저 물속에 비버니 물고기니. 좀 겁나게 싸대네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 곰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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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새끼. 아, 나 이 곰새끼 진짜. 제가 나한테 주는 데미지가 더 큰데? 초코님 오늘 이세 오늘 이후로 못 볼지도 모르겠는데요? 플라워송님도 안녕하세요. 제일 큰 육식공룡은 티라노사우루스죠? 죽으라고. 이 씨빈 니가 먼저 걸었잖아. 어딜째? 아니잖아요. 스피노사우루스잖아요. 기가가 제일 커요. 기가가 제일 커요. 기가. 아, 제가 티라노라고 했나요? 아, 여기 왜 이렇게 빈곤하니 동네가? 기가가 제일 커요. 기가. 아, 또 누가 때렸어. 참 빨리도 온다 임마. 너 참 빨리도 온다? 집 두 개나 떨었는데 이제 소영이? 쪼랩 쪼랩. 기가가 초식이잖아요. 기가는 육식입니다. 네, 수진양.
아, taming하기 쉽게 가둬놓으셨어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기가 저희 집에 있습니다. 집에 와서 보여드릴게요. Hurry up, hurry up. 언덕 위? 하고 요런 거 좀 까생이 좀 끝나면은 좀 부시면 안 돼? 아까 얘 때문에 그 십 인승짜리 공룡 다 망가졌잖아요. 까생이에 찔려가지고 얘가 깜내려가지고 taming 되던 거 초기화 됐잖아. 아, 우리님들 하여튼 뒷정리가 겁나네. 이거 수진양 작품. 기가 방금 보셨잖아요. 얘, 얘가 기가예요, 제일 큰 놈. 아이씨, 낑기지 마. 미친년, 이름은 미친년. 얘가 기가예요. 옆에 티라노 보이시죠? 크기 비교되시죠? 띠링님도 hi. 스피노는 그냥 티라노급이에요. 아우씨, 얘 올라왔으면 내려가기가 겁나 힘든데? 최대한 낙댐 안 먹으면서 내려가기. 결국에는 찍혔죠? 하고 언덕이 어디? 저 언덕은 아닐 테고. 음, 여기, 여기, 여기. 그네요. 가뒀네요. 이뽀양 hi. 이거 이뽀양 작품이라면서요. 우리 아르진한테 그림 공부했다면서. 러스얌님도 안녕하세요. 아까 처음에 포기했던 이십짜리 이거 언제 하고 있니 얘? 아씨, 안녕하세요 이뽀양. 이뽀양 빨리 들어와서 taming 공부하실래요? 나 이거를 누구한테 좀 떠넘기고 싶어. 귀찮아 죽겠어. 이렇게 이 버튼 누르라고 뜨면은 눌러주면 되죠. 때리지마, 날라가잖아. 우리 수진양 어디서 겁나게 깐족거리고 있나 본데? 야, 너 데미지도 안 들어가면서 뭘 그리 후려치니? 아, 맞다. 아까 초콜릿님이 저거 새 갖다 달라고 하셨지.
Wait. 기절시켜서도 가능하다고요, 얘가? 얘 이렇게만 taming 되는 거 아니에요? 얘 기절시켜서도 가능해요? 이분들 또 어디서 잘못된 정보 주워 들어가지고 그런 말씀 하는 거 아니야? 그래요. 초콜릿님 가져가십시오. 저새 가져가세요. 얘 기절돼요? 아씨, 기절시키고 할까? 우리가 기절시키고 taming하죠. 이 속도로 언제 하고 있어, 얘.